아무 어려움이 없고 번뇌가 없는 걸 우리가 부처라고 그래요. 적멸이라고도 하고 해탈이라고도 하죠. 진여자성이라고도 하고 그걸 깨달음이라고도 하고. 이 깨달음이라고 하는 깨달음은 어떤 게 있는 게 아니에요. 우리가 본래 타고난 이 본성을 확인해서 이 본성에서 벗어나지 않는 걸 깨달음이라고 그래. 그러니까 있는 걸 확인하는 겁니다. 나한테 있는 걸 확인하는 거지 없는 걸 발굴하고 찾아내고 탐구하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중생의 생각은 전부 마음이 작아요. 그래서 우리가 이 깨달음이라고 하는 이 세계의 실상, 이 우주의 실상, 이 우주의 실상이라는 말은 진짜라는 뜻이거든. 진짜. 이 진짜를 얘기해버리면 놀래. 그냥 아무 일 없이 어디에도 걸리지 않고 살아가는 게 우리 삶이다 이러면 놀래요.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냐고 놀래. 아, 그렇지. 자기 입장에서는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지. 맨날 이 일 있고 저 일 있고 막 온갖 일을 겪으면서 사는 게 삶이라고 이미 경험해서 우러나와 버렸는데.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으로 이 세상을 얘기하고 삶을 얘기하고 뭐 사람과 사람의 관계를 얘기하는 거는 정말로 이렇게 마음이 적어져 가지고 하는 일들입니다. 아, 저희가 한번 거기 벗어나 보라고. 뭐라고 할 게 아무것도 없는데. 무량무변이에요. 무량무변. 우리 삶은 무량무변이야. 끝도 없고 한도 없어요. 끝도 없고 한도 없기 때문에 이거다 저거다라고 딱 집어서 얘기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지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이 세간의 삶을 보면은 이 조그맣다라고 여기서는 표현을 하는데, 이거는 이제 깨달은 입장에서 보면 조그맣다라고 하는 말이 공감이 돼요. 정말로 이 조그만 거를 의미를 부여하고 가치를 부여하고 옳다고 하고 그러다고 해가지고 이거를 붙들고 이 붙든 이거를 가지고 이 세상을 평가하고 사람을 평가하고 그러고 살아요. 그런 기준과 틀을 붙들어 가지고. 자기 본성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. 예, 자기가 배우고 익힌, 자기가 좋아하고 옳다고 여기는 어떤 걸 붙들고 그 틀로 세상을 다 평가하고 이게 세상이다 하니까 다 망상이라고 그러지. 그건 세상이 아니야. 왜 그게 세상이야? 자기 생각으로 그리고 있는 세상이지.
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벗어나면 이 말이 딱 맞아요. 마음이 작아지고 염려되고 후회되어서 이 말이 딱 맞아. 이제 뭐 후회도 되고 뭐 두려움도 생기고 불안도 생기고 이러는 거지. 여기에서 벗어나니까.